오늘 본문 말씀의 사무엘하 5장의 이 말씀은 다윗이 이스라엘 12지파 전체의 왕으로 공인을 받는, 기름 부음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다윗은 점점 점점 강성하고 블레셋과 또 전쟁이 있었지만 가뿐히 블레셋을 제압을 하고 승리하고 이기는 그런 다윗의 모습을 예로 다윗이 어떻게 점점점 더 강성해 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블레셋 전쟁을 가지고 한 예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 1절 말씀에 보면요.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지금 헤브론은 다윗이 왕으로 있는 그런 성읍입니다. 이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왕으로 유다 지파를 주로 대상으로 해서 다스렸지요. 그런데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 나머지 지파들이 전부 다 이제 다윗을 찾아왔다라는 거지요. 그도 그럴 것이 이스보셋, 그러니까 사울의 아들도 살해를 당하고, 또 뭐 아브넬 군대 장관도 있었는데 그 역시 마찬가지 살해를 당하고, 그러니까 아마도 이제 11개 지파의 연합체 그 리더십이 붕괴가 되었을 것입니다. 또 그도 그럴 것이 사실 이제 그 11개 지파들도 이미 알고 있는 거죠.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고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아마도 내면적으로는 뭐 어떤 다윗이 결국은 왕이다 이런 것들이 뭐 있었겠죠. 있었는데 이거를 공식적으로 인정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기회나 계기가 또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스보셋도 죽고 아브넬도 죽고 이러니까 이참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공식적인 기회 이런 식으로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다 다윗을 찾아옵니다. 그래서 보면은요, 여러분 그 2절에 보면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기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 왕이다, 다윗을 말하는 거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도 다윗 왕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거 백성들 다 아는 거예요. 그죠? 스스로 지금 이 11개 지파의 그 대표들이 와가지고 다윗에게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죠? 야, 그런데 알매도 불구하고 왜 이 11개 지파들은 처음부터 다윗을 왕으로 인정하지 못했을까요? 왜 처음부터 그렇게 따르지 못했을까요? 왜 이 사울 집을 이스보셋을 계속해서 왕으로 그렇게 모시고 섬겼을까요? 참, 여러분 그 안다라고 해가지고 그 알미 즉시로 그렇게 시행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즉시로 그렇게 안 되거든요. 그죠?
가장 대표적인 것이 그런 거 아닙니까? 학교에서 배운 것하고 사회에 나와가지고 사회에서 진행되는 것하고, 여러분 그대로 잘 안 되잖아요. 그죠? 예. 뭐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 대학에서 배웠던 거, 예, 그 내용들이 실제로 우리나라 기업들이나 우리나라 어떤 산업군에서 그대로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 친구들 통해서 많이 들었거든요. 예. 뭐 저는 학부 회계학을 전공을 했으니까, 예. 회계 정보가 정말로 경영이나 어떤 그런 어떤 그 기업의 어떤 의사결정에 있어서 이제 가장 중요한 어떤 그런 정보 자료지요. 그죠? 예. 근데 실제로 회계 정보를 분석을 하거나 혹은 아니면은 그것을 가지고 의사결정 정보 자료로서 삼는 거는 별로 없다는 거예요. 거의 없다는 거예요. 예. 그냥 뭐 상사들이 혹은 아니면은 이제 회사의 가장 최고 경영자들, 리더십들이 그냥 뭐 감으로 때리는 거죠. 이거 될 것 같은데 뭐 이러면은 그냥 지시 하달 내려고 그러면은 그 밑에 이제 모든 <laughs> 부서들은 다 뭐 그렇게 그냥 움직이게 되는 거고, 그죠? 예. 예. 실제로 뭐 어떤 회계 정보 분석에 의해 가지고 뭔가 이루어지거나 뭐 이런 게 생각보다 그렇게 없다는 거예요. 예, 실제로. 예. 여러분 아는 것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이 실행이 되는 것하고는요, 약간 좀 괴리가 있는 것 같아요. 좀 시간차가 있는 것 같고요. 예. 우리나라 자본시장이 열릴 때, 우리나라 은행들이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었죠. 예, 걱정을 많이 했었던 것이 있었던 게 뭐냐면은요, 의사결정 속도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은 이제 은행이 이 경영을 하면서 어떤 그 투자를 한다, 혹은 아니면은 뭐 어떤 뭐 대출, 뭐 은행이 투자하는 건 주로 대출이죠, 그죠? 하여튼 뭐 금융이 어떤 그런 어떤 걸 해야 되는데, 여러분 이게 이제 저 의사결정이 시간이 많이 틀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은 뭐 그래서 지금은 이제 뭐 전부 다 간단하게 다 해결이 될 수 있죠. 컴퓨터가 워낙 알아서 다 해주니까, 그죠? 근데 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것을 이제 뭐 분석을 하고 분석해가지고 이것이 이제 손익계산이 나올 때까지 어떤 그런 어떤 시간 계산이 뭐 한 일주일 걸린다, 6일 정도 걸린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 그 당시에 이제 소위 이제 서방의 은행들, 그 뭐 미국이나 캐나다 같은 경우에 뭐 이런 경우에 여러분 이걸 이제 뭐 예산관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예산관리라고 하는 이 부분을 이거 돌려가지고 이것을 가지고 이제 의사결정을 내리는 이 시간이요, 우리나라의 반 이하였었습니다. 하루 내지, 그러니까 이틀 내지는 3일이면 이게 결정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6일 동안 이걸 일주일, 그 당시에는 이제 뭐 주 6일 일을 했으니까 6일 동안 해가지고 겨우 해가지고 이제 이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는 그런 어떤 분석이, 손익계산이 분석이 이렇게 나타나고 뭐 그러면 이 저기 캐나다나 혹은 아니면은 뭐 이런 어떤 은행들 여기 이런 쪽 금융권들에서는요, 이틀이면 이게 벌써 답이 나오거든요. 이게 이 경제에서는 시간은 곧 돈이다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우리보다도 배 이상 빠르단 말이에요. 그죠? 예. 배 이상, 2배 내지는 3배로 빠른 거예요. 그죠? 예. 아, 이러니까 이게 시간 싸움에서 싸움이 안 되는 거예요. 경쟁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우리는 만약에 뭐, 저기 1%를 더 받아야 되는, 뭐 그래야지 이 어떤 이 저기 이 수익 계산이 나오고 뭐 이거 운영할 수 있는 뭐 시간도 이제 비용 계산에 들어가게 되니까 이런 것들이 나온다 그러면은요, 그쪽은요 우리보다도 늘 0.5% 내지는 0.7%가 싼 거예요. 더 싸게 해도 <laughs> 그들은 우리는 적어도 1%가 더 있어야 이걸 가지고 운영을 해가지고 여기에서 뭔가 나올 수 있게 되어지는데, 그쪽에서는 0.5%만 아니 0.3%만 되어도 운영을 충분히 해낼 수 있는 그런 어떤 이자율에 있어서의 어떤 비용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보다도 늘 0. 만약에 그게 이제 퍼센테이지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갭 차이가 더 많이 나겠죠. 뭐 예를 들면 우리는 적어도 5%가 여기 이 금융 비용이, 사실 금융 비용은 시간 비용이거든요. 예. 그런 게 생겨야 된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2.5% 아니면은 1.5% 가지고도 가능한 거예요. 예. 그러니 경쟁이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지. 예. 그러면 만약에 뭐 한국의 이 은행들 금융권들은 뭐 3% 가지고 해결을 하는데, 이 미국이나 캐나다 쪽에서 들어온 금융권들 그들은 1.5% 아니면 1% 가지고 하면은, 그러면은 우리나라 기업들은 어느 금융권을 이용하겠습니까? 당연히 저기 미국 금융권, 뭐 캐나다 금융권, 호주 금융권 이쪽을 이용을 하지. 예. 근데 이제 더 재밌는 것은 뭐냐면은요. 예, 학교에서 아무리 이걸 가르치고 아무리 이야기해도 우리나라 기업들은 그거를 그대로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laughs> 학교에서 배우면 뭘 합니까? <laughs> 배우면. 예. 실제로 기업에 나가면 안 하는데. 예. 그래가지고 그럼 언제 바뀌느냐? 언제 바뀌느냐면은 당해봐야 바뀝니다. 실제로 IMF를 겪든지 뭘 겪든지 뭐 이렇게 되어져 가지고 와, 이거 안 되는구나. 예. 예, 그러면은 예. 근데 여러분 이미 교과서에는 벌써 이미 다 나와 있단 말이에요. <laughs> 다 이미. 예. 예, 참 그런 어떤 암과 실행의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갭이 있죠. 차이가 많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미 알고 있어요. 다윗이 기름 부음 받았다라고 하는 거. 알매도 불구하고 아브넬이 죽어야 되고 이스보셋이 죽어야 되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 다윗한테 다시 찾아와가지고 <laughs> 당신이 왕이다 뭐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전에는 뭘 했을까? 그죠? 그래서 실행의 어떤 갭 차이가 사실은 있습니다. 근데 요게 이제 빠르면 빠를수록 지혜로운 거죠. 그죠? 그리고 빠르면 빠를수록 여러분 그 어떤 피해를 덜 보게 되고요. 그죠? 그런 거죠. 근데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도. 예. 여러분 신앙도요. 이거 안다라고 하는 것하고요, 순종한다, 순종해가지고 청종한다 이 부분하고 갭 차이가 있어요. 갭 차이가. 예. 이 대표적인 게 그런 거 아닙니까? 그죠? 예. 뭐 기도해야 된다, 기도한다, 알아요. 그죠? 말씀 봐야 된다, 알아요. 다 알아요. 아는데요. 꼭 병을 하나 얻어봐야지. 그래야지 이제부터 새벽을 깨우고 <laughs> 나와서 기도하고. 그죠? 예. 또 혹은 아니면은요, 사업하다가 뭔가 좀 잘 안 돼야. 그래야 예배 열심히 드리고, 그죠? 참, 이 뭔가 하나 뻥 터지면 그때서야 이게 실행이 이제, 예, 따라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암과 실행은 사실은 다른 겁니다. 그죠? 오늘 이 이스라엘의 11개 지파들 처음부터 다윗을 왕으로, 사울이 죽었을 때 바로 그냥 헤브론에서 왕위에 오를 때 그때 다 했으면 괜찮지. 예. 또 뭘 7년 6개월 동안이나 있다가 예. 이제 11개 지파들 전부 다 와가지고 사실 <laughs> 당신이 저 왕인 거, 예. 하나님이 또 그렇게 말씀하신 거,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거 우리가 압니다. <laughs> 이러고 있더란 말입니다. 그죠? 예. 근데 또 뭐 좋게 생각을 해보면 이때라도 이거를 인정을 하고, 이때라도 순종하고, 이때라도 실행을 하는 것, 이건 그나마 다행입니다. 예. 알기만 하고 영원히 청종하지 않으면, <laughs> 예. 듣기만 하고 영원히 실행하지 않으면 그럼 또 어떡하겠습니까? 그죠? 예. 이때라도 하는 게 낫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처음부터 실행할 수 있고, 처음부터 순종할 수 있고, 처음부터 청종할 수 있다라고 그런다면은 여러분, 그러면은요, 얼마나 좋겠습니까? 피해가 얼마나 많이 줄겠습니까? 여러분이 7년 6개월 동안 얼마나 많은 싸움이 있었을까요? 예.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얼마나 많은 싸움이 있었겠습니까? 이스라엘 내부적으로 11개 지파와 어떤 유다 지파의 그 경쟁, 그 소모, 엉뚱한 데 힘을 소비한 그 어떤 그 모든 비용들, 예.
여러분, 그게 이루 말할 수 없는 겁니다. 이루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예. 사회적 비용, 뭐 요즘 이제 뭐 하도 경제 사회다 보니까 그 사회적 비용, 그 피해와 손해가 얼마나 막심합니까? 예. 여러분, 그래서 가정 가운데, 어머니들 가운데 자식을 잃고 애통하고 통회하는 그런 어떤 가정들이 이스라엘 안에 얼마나 많이 생겼겠습니까? 그러니까 블레셋은 얼마나 하찮게 보고 우습게 보고 그리고는 이 이스라엘을 건드리겠습니까? 주변의 여러 나라들이 자꾸만 건드리잖아요. 쟤네들은 내란인데 뭘 이러고 거죠. 그러니까 변두리에 있는 끄트머리에 있는 거는 자기네들 지금 내란 가운데 있는 것도 정신이 없는데 이러면서 그러면서 얼마나 찝쩍거리고 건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까? 예. 여러분, 그런 거는요, 그게 사실은 이제 이 숫자로 이야기를 하자면 그 엄청난 비용이거든요. 근데 그 비용 인식을 못 하는 거예요. 예. 왕이 죽어보고 국무장관이 죽어보고 뭐 이 정도 되어져야, 그 정도 되어져야 그때서야 그 다음에 이제 각성을 하는 건지. 예. 여러분, 그래서 순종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빠를수록. 예. 하나님 앞에 알았다, 깨달았다. 그러면은요, 바로 해야 합니다. 바로. 개구리를 죽이는 방법 이야기 있죠, 그죠? 예. 그냥 이제 솥에, 예, 물에, 예. 근데, 예, 그 물에서 열심히 헤엄을 쳐요. 막 헤엄을 치는데, 그런데, 예, 여러분, 거기서 불을 서서히 뗀대요. 물이 온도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면 따뜻해지면 아주 노곤해지고, 노곤해지고 나면은 그냥 아예 개구리가 잠이 들고, 근데 거기에서 더 뜨거워졌을 때 그냥, 익어서 그냥 죽어버리는, 죽는 줄도 모르고 죽게 되어지는, <laughs> 예, 그런 어떤 예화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죠? 예. 여러분, 인지하지만 그러나 실행하지 못하게 될 때, 청종하지 못할 때, 수행하지 못하게 될 때, 사실은요, 그게 길들여지고요, 어느 순간 노곤해지고요, 잠까지 잡니다. 그러다가 그냥 죽습니다. 예. 영적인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고, 그죠? 예. 그래서 알았다, 깨달았다. 그러면은요, 예, 실행을 빨리 해야 합니다. 빨리. 예. 청종을 빨리 해야 합니다. 이 7년 6개월 동안에 있었던 그 비극들, 이 7년 6개월 동안에 있었던 그 엄청난 비용들, 이스라엘 11개 지파와 유다 지파의 그 경쟁으로 말미암아서 허투루 소모한 그 비용들, 예, 예, 그거 어떻게 할 겁니까, 그거? 예, 없어도 될 일이었지 않습니까? 어차피 7년 6개월 지나고 난 다음에 이 11개 지파들이 전부 다 와가지고 기껏 한다는 이야기가 여호와께서, <laughs> 자기들도 다 알잖아요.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예. 아쉬운 부분이죠. 그죠? 예. 그리고는요, 기름 부음을 다윗이 또 받습니다. 그죠? 3절에 보게 되면요, 제일 마지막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예. 세 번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laughs> 세 번. 사무엘이, 그 다음엔 유다 지파가, 세 번째는요, 이제 이스라엘의 나머지 11개 지파가 와가지고, 예. 아, 뭐 세 번씩이나 하냐. 한 번 하면 되지. 예. 근데 왕의 기름 부음이 그냥 막 간단합니까? 우리는 그냥 성경을 읽으면서 그냥 뭐 이렇게 이 뿔잔에다가 기름 채워가지고 그냥 머리 붓고 끝. <laughs> 근데 그게 그렇게 간단한 거 아니지 않습니까? 사무엘이 처음에 그렇게 할 때는 저 그냥 뭐 사사가 위대한 영도자가 이새의 집에까지 와가지고, 예, 그걸로 족하죠. 근데 여러분, 헤브론에서 이제 유다 지파가 혹은 아니면 또 지금 오늘 본문처럼 이제 이 저기 11개 지파가 지금 기름 붓는 거는 사무엘이 기름 붓는 것하고는 달라요. 소위 말하는 요식과 격식이 있단 말입니다. 이미 왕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왕의 즉위식이 있는 겁니다. 사무엘이 이새의 집에서 기름을 부었을 때는 즉위식의 요식이 필요 없지만 유다 지파가 헤브론에서 기름을 부을 때는 이건 왕의 즉위식이란 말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지파가 또 와가지고 또 기름 붓는 건 또 즉위식이란 말입니다. 예. 그러면 왕의 즉위식이 그러면 간단합니까? 안 그렇잖아요. 그죠? 예. 자꾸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죠? 예. 여러분, 순종은 빨리 할수록 좋습니다. 예. 인지하고 깨달았으면 빨리 실행하는 것이 좋은 것처럼, 예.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도. 예. 하나님 앞에 빨리, 빨리. 예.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 합니다. 뭐, 이제 이 세상에서 내 마음대로 살 대로 다 살고, 예. 죽기 전에, <laughs> 예. 말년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극적인 은혜로 말미암아서 회개하고, 그래서 예수 믿고, 그래가지고 죽어도 구원받고 좋죠. 근데 그런 계획대로 되나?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예. 여러분, 예수 믿겠다라고 하는 마음, 그거 은혜가 아니면은요, 절대로, 절대로 생겨나지 않습니다. 안다라고 해가지고 생기는 거 아니고요. 예. 하나님이 알려주시고 깨우쳐 주셨을 때, 그때 순종하고 회개하고, 그때 결단하고, 그때 예수 믿고, 그렇게 해야 합니다. 나중에 회개하고 싶어도 회개가 안 돼요. 안 돼요. 그건 철저한 하나님의 은혜지. 예. 보라, 지금은 이 구원받을 만한 때다. 지금은 은혜의 때다. 여러분, 은혜의 때, 구원받을 만한 때, 그때 예수 믿어야 합니다. 그때 구원받아야 합니다. 그때. 예.
혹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 그 특별하신 은혜 가운데서 정말로 그렇게 바라는 대로 죽기 전에 예수 믿고 <laughs> 예, 구원받고 했다. 좋아요. 예. 아쉽잖아요. 너무 아깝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지나간 나의 시간들, 하나님 앞에서 지나간 나의 삶들, 예, 아쉽지 않습니까? 예. 하나님 앞에서 가치 있는 게 하나도 없는데, 예. 이거 철저히 내 기준이지. 이 세상에서 내 마음대로 그냥 내 원하는 대로 잘 살고, 구원은 구원대로 잘 받고, 그건 자기 생각이에요. 자기 생각. 예. 그게 통용됩니까? 통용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딱 갔는데 너 뭘 살았냐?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이 된다고 그러는데 하나님이 아마 끄적끄적거리면서 볼 거예요. 너는 근데 기록이 없네. 아무 기록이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야, 그런데 참 용케도 여기 왔구나. <laughs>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여러분, 기회는 다 날려버리고, 그죠? 얼마나 아쉽습니까? 예. 그런 거, 여러분, 요행수 바랄 거 아닙니다. 순종은 빠를수록 좋습니다. 하나님 앞에 청종하는 것은 빠를수록 좋습니다. 알았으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못했던 그 나머지 모든 시간들은 다 비용입니다. 이게 비용이다라고 하는 거 알아야 합니다. 예. 여러분, 비용은요, 내 거 아닙니다. 비용은 내게 안 된단 말입니다. 그죠? 예. 여러분, 장사가 엄청나게 잘 됩니다. 매출액이 그래가지고 그냥 달마다 그냥 막 배로 막 성장을 합니다. 그런데요, 비용은요, 1.1배로 늘어나네. 매출이 막 잘 된다라고 해가지고 그 잘 되는 거 아니잖아요. 장사는 잘 되지. 장사는 잘 되지 모르겠지만요, 비용은 1.1배로 늘어나고 있거든요. 예. 그거는요, 망하잖아요. 매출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망하는 거란 말입니다. 인생도 마찬가지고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깨달았을 때, 알았을 때, 인지했을 때, 그때 실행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을 때, 깨달았을 때 청종해야 합니다. 순종해야 합니다. 그러지 않았던 그 나머지는 전부 다 비용입니다. 다 비용입니다. 내게 아닙니다. 내게 아닙니다. 그건 내 것인 줄 알고 그렇게 아등바등 살지만 다 비용입니다. 비용. 예. 그래서 제일 어리석은 경영자는 뭐예요? 매출만 보는 거예요. 예. 비용도 그냥 엄청나게 늘어나는데, 예.
근데 비용은 관리할 줄 모르고 매출만 는다고 해가지고 그거 보고 와 장사 잘 된다 좋다. 제일 어리석은 경영자죠. 예. 빨리 실행해야 합니다. 빨리 하나님 앞에 빨리 엎드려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빨리 순종해야 합니다. 그게 은혜입니다. 그게 사실은요 더 유익입니다. 덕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뒷부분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 다윗을 점점점 더 강성하게 만드시는가. 다윗이 다윗 성을 차지를 하게 됩니다. 그 유명한 시온 산성. 원래는요 이게 여부스 사람들의 성입니다. 6절에 보면은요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 하매 그 여부스 성이라고 불리우죠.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가게 되면은 예루살렘에 이제 여부스 성터 자리가 있습니다. 벽돌 이렇게 다윗 그 성 자리 좀 밑으로 내려가죠. 좀 아래로. 완전 지하는 아니고요. 예. 거기 이렇게 가게 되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가다 보게 되면은 돌들이 막 쌓여져 있는 흔적들이 있는데 이거는 여부스 시대 때의 이 고고학적으로 쌓였던 그런 어떤 성 돌을 쌓여 있는 곳이 나타나죠. 근데 그 성을 포함을 해가지고 여부스 성을 점령을 하고 거기에다가 더 확장해가지고 시온산에다가 다윗이 다윗성을 세웁니다. 그게 예루살렘입니다. 예, 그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 예. 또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지는데 어떻게 강성하여집니까? 블레셋하고 또 싸워요. 근데 블레셋을 다윗이 다 물리쳐 이겨버립니다. 예. 오늘 본문 10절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가장 소중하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점점 점점 강성해 가는데 그때 그 과정을 보면은요, 오늘 11절 이하 또 17절 이하 히람 사람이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오히려 뭐 이거는 화친을 하고 좋아요. 그런데 블레셋 같은 경우에는 좀 세다고 힘자랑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때 어떻게 이기느냐? 오늘 본문 17절 이하 블레셋과의 전쟁 가운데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다윗의 행위가 뭐냐면 하나님께 묻는 겁니다. 하나님께 여쭈어. 본문 19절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예, 그죠? 여러분, 여호와께 여쭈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23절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자꾸 여쭈는 거예요. 갈까요? 가라. 가고요. 예, 또 여쭈니 아니다. 기다려라. 기다려요. 예. 여러분, 다윗의 강성한 비결은 뭐냐면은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묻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여쭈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사울을 피해가지고 아둘람 굴로 갔잖아요. 아둘람 굴의 그 피신 이후, 그 이후부터 반복적으로 나오는 일이 뭡니까? 하나님께 여쭈니입니다. 하나님께 여쭈니. 그가 블레셋과 싸울 때도 하나님과 여쭈었고요. 그가 이 블레셋과 이스라엘 전쟁 가운데 있었을 때 아말렉 사람들이 약탈을 해갔지 않습니까? 600명을 데리고 갈까요 말까요? 그것도 하나님 앞에 물었잖아요. 하나님 가라. 그들을 만날 것이다. 그러니까 어딘지도 모르고 그냥 막 갑니다. 가다 보니까 하나님이 내비게이션을 딱 보내주잖아요. 그냥 이 아말렉 사람, 그게 같이 왔었던 소년 노예 하나 만나고, 예, 내비게이션도 보내주고 그런 거예요. 자꾸 묻는 거예요. 그 이전에도, 예, 또 묻는 거예요. 예. 계속 아둘람 굴 이후에 반복적으로 어떤 싸움이 난다, 전쟁이 난다라고 했을 때 나오는 내용, 이 다윗 여쭈니, 여쭈니, 여쭈니. 그의 강성한 비결은 하나님 앞에 묻는 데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여쭈냐? 예. 우리 지식이 있고 우리 판단이 있고 우리 생각이 있죠. 예. 그런데 정말 강성해지고 싶으십니까? 하나님 앞에 묻는 성광가족이 되십시다. 사무엘하 말씀을 쭉 읽다가 보면 어느 순간 다윗이 하나님께 묻지 않는 순간이 오게 될 겁니다. 예. 그때 다윗이 얼마나 몰락하는지, 하나님 앞에 여쭈는 것이 중단되어졌을 그때 그 다윗이 얼마나 몰락하게 되는지. 예. 그러나 그 이전까지 다윗이 하나님 앞에 여쭈니 여쭈니 여쭈니, 하나님이 점점 다윗을 강성하게 하신 비결이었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묻는 우리의 일상이 되는 성광가족이 되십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순종은 빠를수록 좋고 늘 하나님 앞에 여쭈는 것이 강성의 비결인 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광가족들도 참으로 강성한 이 나라의 백성 이 민족도 하나님 앞에서 강성한 이 나라의 백성 이 민족, 우리 성광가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치유, 회복해 하심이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광가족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